슈퍼트럭. 오, 이런, 도로에 무슨 일이 생겼나요? 안녕하세요, 탐. 사고 호출을 받고 나왔군요. 네, 맞아요, 탐. 최선을 다해서 도로를 정리하고 다른 차들을 수리하죠. 다들 괜찮나요? 정말 다행이에요. 여러분 잘 들어요. 도로에 사고가 나서 탐이 차들을 견인해 갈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면 지나갈 수 있을 거예요. Oh no! 기다리던 차들이 연료를 다 써버렸군요. 샬롯도 연료가 바닥났어요. 누가 이 친구들을 주유소까지 데려갈 수 있을까요? 탐, 다른 차들을 주유소까지 견인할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베이비 탐, 어디 가는 거죠? 좋은 생각이에요, 베이비 탐. 슈퍼트럭을 불러요. 안녕하세요, 칼. 정원을 돌보고 있군요. 칼, 도로 교차로에 급한 일이 발생했어요. 칼의 도움이 필요해요. 아니, 슈퍼트럭의 도움이 필요해요. 정말 잘 됐어요. 이번 구조 임무가 끝나면 정원을 가꿀 시간이 있을 거예요. 친구들을 주유소까지 운반하려면 어떤 차량이 필요할까요? 아, 자동차 운반 트럭이군요. 좋은 선택이에요, 칼. 오케이, 슈퍼트럭. 멈춘 차들을 도우러 출발!
봐요, 여러분. 슈퍼트럭이 도착했어요. 잘했어요, 슈퍼트럭. 하나는 끝났고 둘이 남았어요. 자, 이제 샬럿만 남았네요. 샬럿? 샬럿은 몸이 길어서 슈퍼트럭 뒤에 타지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좋은 생각이 있대요. 프랭크, 샬럿이 앞바퀴를 올릴 수 있게 밀어줄 수 있나요? 좋았어요. 자, 이제 타이슨의 주유소로 출발하죠. 안녕하세요, 타이슨. 슈퍼트럭이 손님들을 데려왔어요. 도와줄 수 있겠어요? 좋았어요. 그럼 친구들을 내려보죠. 다 됐어요. 이제 가도 돼요, 샬럿. 사고 난 곳으로 돌아가서 탐을 도와줄 수 있을까요? 와, 멋져요. 이미 다른 친구들을 돕고 있네요. 오늘도 도와줘서 고마워요, 슈퍼트럭. 타이슨도 기름을 넣어줘서 고맙고요. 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슈퍼트럭! 자동차 마을에 눈이 정말 많이 왔네요. 눈보라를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헬라. 위에서 춥지 않아요? 오, 저 아래에 있는 친구 누구죠? 오, 몬스터 트럭 말리예요. 와, 말리 정말 즐거워 보여요. 그래도 안전한 거죠? 저 뒤에 출입 금지 사인을 본 것 같아서요. 오, 이런 말리! 바로 뒤에 눈사태가 일어나고 있어요. 조심해요, 말리! Oh no! 말리가 갇혀버렸어요. 빨리 도움을 받아야 해요. 헬라, 슈퍼트럭에게 시그널을 보낼 수 있나요? 고마워요. 빨리 해요, 헬라.
칼, 정말 멋진 목도리를 만들고 있었군요. 하지만 지금 칼의 도움이 필요해요. 몬스터 트럭 말리가 큰 눈더미에 갇혀 있어요. 오, 목도리가 아니라 슈퍼히어로 마스크였군요. 그렇다면 오늘의 문제를 해결할 준비가 된 것 같네요. 좋았어요. 그럼 동굴 안으로 들어가죠. 칼, 어떤 트럭이 눈 속에 갇힌 말리를 구해낼 수 있을까요? 오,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칼. 눈을 치우는 제설기 트럭으로 변신하는 거예요. 오케이, 슈퍼트럭. 말리가 있는 눈사태 현장으로 가보죠. 말리를 지켜줘서 고마워요, 헬라. 슈퍼트럭이 도착했어요. 눈을 치워서 말리를 구해줄 거예요. 오케이, 슈퍼트럭. 아래쪽부터 눈을 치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눈사태가 더 나면 안 되니까요.
잘하고 있어요, 슈퍼트럭. 말리의 바퀴가 보여요. 거의 다 됐어요. 범퍼도 나왔어요. Oh no, 말리가 이를 떨고 있네요. 어서 빨리 구출해야겠어요. 헬라, 화물고리로 말리를 끌어낼 수 있겠어요? 오케이, 슈퍼트럭. 뒤로 물러서요. 멋진 마스크에 눈이 튈 수도 있거든요. 더 세게 당겨요, 헬라. 정말 잘했어요, 헬라. 슈퍼트럭도요. 멋진 협력이었어요. 말리 정말 큰 위험에 빠질 뻔했다고요. 안전이 확보되지 않은 눈 위에서는 절대 놀면 안 돼요. 수고했어요, 슈퍼트럭. 우리 친구들 모두 이곳에 눈이 오면 위험한 걸 알 거예요. 슈퍼트럭, 오늘 도와준 헬라에게 감사의 의미로 선물을 주는 건 어때요? <laughs> 항상 준비되어 있는 슈퍼트럭이죠. 헬라도 몸을 따뜻하게 할 멋진 마스크가 생겼어요. 이제 몸이 좀 나아졌나요, 말리? 좋았어요, 말리. 눈으로 다양하게 놀 수 있는 걸 잊지 말자고요. <laughs> 나이스 샷, 헬라. 잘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눈에서는 항상 조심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슈퍼트럭. 안녕하세요, 엠버. 와, 풍선이 예뻐 보이네요. 파티에 가고 있어요? 자동차 마을 파티를 개최하고 있어요? 정말 흥미롭네요. 이런. 도로가 쓰레기 봉투로 가득 찼네요. 파티에 좋아 보이지 않을 거예요. 맞아요. 빨리 쓰레기차 게리를 찾는 게 좋겠어요. 그리고 이 더러운 걸 다 치워달라고 부탁해야죠. 봐요. 쓰레기차 게리예요. Oh no. 게리가 아픈 것 같네요. 그래서 쓰레기 봉투를 수거하지 못한 것 같아요. 맞아요. 슈퍼트럭이 우리를 빨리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좋은 생각이에요, 엠버. 슈퍼트럭이 청소하는 동안 게리를 치료해줘요.
정말 빨리 응답했네요, 칼. 잠깐만요. 나비 넥타이를 왜 입고 있죠? 오, 자동차 마을 파티에 가고 있었다고요? 그 파티는 지금 보류 중이에요. 엠버가 정리하는데 도움을 필요로 해요. 게리가 아파서 쓰레기를 못 치우고 있어요. 아, 좋았어요. 여러분! 아, 엠버가 게리를 잘 돌봐주고 있네요. 그리고 쓰레기 걱정은 말아요. 슈퍼트럭이 오고 있어요. 엠버가 파티를 준비할 수 있게 도와주도록 해요. 도로 끝을 막아줘야 돼요. 그러면 파티를 시작할 때 교통 문제가 없을 거예요. 빨리 와줘서 고마워요, 슈퍼트럭. 자, 이제 이곳을 깨끗하게 정리해야겠어요.
봐요, 엠버. 모든 게 다 준비되고 있어요. 도로도 파티 준비가 거의 다 됐고요. 그게 마지막 쓰레기 봉투인가요, 슈퍼트럭? 잘했어요. 자, 이제 빨리 집에 돌아가서 파티가 시작하기 전에 세차해야겠어요. 여러분, 이제 모든 게 다 준비됐어요. 자, 파티를 시작하죠. 슈퍼트럭은 어디 갔죠? 오, 게스트들이 도착하고 있나요, 게리? 좋았어요. 여러분, 파티 재밌게 즐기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슈퍼트럭! 안녕하세요, 맷. 여유롭게 모닝 커피를 즐기고 있군요. 와우! 지금 뭐였죠? 누가 과속을 하는 건가요? 제리예요. 과속이 얼마나 위험한지 모르는 걸까요? 네, 일주일째 제리를 잡고 있다고요? 와, 정말 안 되겠어요. 슈퍼트럭에게 연락하는 거 어때요? 칼, 매트가 도움이 필요해요. 제리가 자동차 마을에서 과속을 하면서 매트를 피해 다니고 있어요. 도와줄 수 있나요? 와, 쿨! 멋진 경주차예요. 제리처럼 빨리 달릴 수 있을 거예요.
와, 멋져요, 슈퍼트럭. 모든 준비가 이제 다 됐어요. 자, 준비됐나요? 그럼 출발! 봐요, 맷. 슈퍼트럭이 도착했어요. 제리가 아직도 과속을 하는 게 들리네요. 가까이 오고 있어요. 저기 지나가네요. 과속이 얼마나 위험한지 모르는 걸까요? 특히 놀이터 근처에서요. 슈퍼트럭 잡아줘요. 조심해요, 캐리. 후, 위험할 뻔했어요. 제리가 사고를 내기 전에 잡아야 해요, 슈퍼트럭. 제리는 장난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좋은 생각이에요, 슈퍼트럭. 다른 방향으로 가보죠. 제리가 더 이상 쫓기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 불쑥 나와서 놀래키는 거예요. 제리를 잡았어요. 수고했어요, 슈퍼트럭. 이제 매트가 속도 위반 티켓을 끊을 거예요.
아하.
여기요, 제리. 속도 위반 티켓이에요. 도대체 왜 그렇게 빨리 달리는 거죠? 자동차 경주 연습이라고요? 하지만 자동차 마을에서 그렇게 과속하는 건 정말 위험해요. 사고가 날 수도 있었어요. 오케이, 제리. 어떤 실수를 했는지 알겠죠? 경주는 경주용 트랙에서만 하는 거예요. 도와줘서 고마워요, 슈퍼트럭. 잘 가요, 제리. 경주 대회에서 봐요. 경주 트랙에서요. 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